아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여기가 여기가 뭐 사실 실내 스키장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실내 스키장이 아니라고요. 자, 여러분 빨리 해서 빨리 나오세요. 자, 스키 타러 갑시다. 자, 자, 상환아, 준비됐어? 자, 그렇지. 자, 몇에다가 둘까?
팔십 이상이면 될 것 같습니다.
팔십 이상?
네.
알았어. 자, 자, 시작.
네. 물 한번 뿌려주세요.
자, 물 한번 뿌리고. 오케이. 자, 어저께 한 거 기억나지? 네. 자. 자, 골반, 어저께 얘기했던 거 골반. 약간 앞으로. 그렇지. 그게 더 낫잖아. 그래. 자, 백으로 올립니다. 자, 물, 물 좀, 물. 자, 골반 얘기했잖아, 골반.